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저 이번에는 이 주 만에 찾아뵙는데요. 아, 한 주 안 했더니만 한 거의 한 달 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 제, 지난주에는 저희 아이 그 학교에 좀 행사가 있어가지고, 어, 아이 저기 학교 데려다 주고 어쩌고저쩌고 하느라고 제가 못 나왔고, 이제 또, 음, 오늘부터 이제 또 다시 매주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스크린 안 나오는데요? 제 그게? 아, 됐다. 저기 요즘 이제 날씨가 더워, 점점 더워지잖아요. 그럼 날씨 더워지면 피부과에, 어, 환자분들이 이제 그 질환 환자분들이 늘어나는데, 가장 흔한 게 이제 그 백선증, 무좀, 무좀 환자분들이 많아져요. 그래서 그걸 이제 백선증이라고 하는데, 백선이 이제 곰팡이, 피부의 곰팡이를 얘기하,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개는 어, 발에 많이 생기고, 잘 아시다시피, 그 다음에 사타구니에 많이 생기고, 그렇죠. 사, 이제 아, 오래 앉아 있다 보면 이제 어, 습해지니까 그 습한 부위 위주로 그 곰팡이들이 잘 자라는 거죠. 근데 이제 이 피부 사상균, 이 백선증은 우리 피부에 어디에 잘 사, 어디에 잘 생, 어디에서 사, 사, 사느냐 하면 그 피부 각질층에서 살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피부 표피층 그 밑으로 내려가진 않고 피부 각질층에 많이 살고, 거의 이제 살고, 살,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감염이 되면 이 각질이 계속 일어나고 그 뭐지, 껍데기 일어나듯이 또는 이제 부스러지듯이 이렇게 각질이 많이 일어나는데, 주로 각질층에 얘네들이 거의 많이 살기 때문에 옛날 그 혹시 그 피엠이라는 약 기억하시는지 아시는 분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피엠이라는 약이 그 <laughs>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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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때 그 무좀, 발 무좀 치료제였는데, 그 피엠 치료제의 원리가 너무 너무 좀 웃겨요, 지금 <laughs> 생각하면. 왜냐면 그 피부 각질을 그냥 홀랑 다 벗겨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면 이제 그 곰팡이들이, 어, 사상균, 이 곰팡이들이 피부 각질에 살기 때문에 얘네들을 홀랑 다 벗-, 이 피부 각질을 다 벗겨버리면 이 곰, 그 진균들이 살 곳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집을, 초가삼간을 집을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이거 막 여기 피부도 자극도 되고 막 뻘겋게 되고 난리가 나죠. 그래서 어쨌건 이제 그 곰팡이는, 이 진균은 우리 피부에서 각질층에만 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바르는 약이 잘 듣죠. 왜냐하면은 피부 아래쪽까지 막 침투시키고 그럴 필요가 없이 각질층에 있는 이 곰팡이들만 죽이면 되니까. 그래서 대부분 이제 바르는 약들이 되게 잘 듣는 편이, 편이에요. 근데 물론 이제 내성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지만 대부분 바르는 약이 잘 듣는 편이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진균들이 우리 이 살, 이 환경이 안 좋아지면 스포라고 포자 형태로 해서 형태가 바뀌어요. 원래는 이게 막 실타래처럼, 이게 현미경으로 보면은 막 실이, 실타래처럼 실이 엉킨 것처럼 이렇게 기-, 기다란 실같이 생겨, 실들이 뭉쳐 있는 그거 똑같아요. 그 우리 막 실, 그 막 바느질 하던 실들이 막 얼, 어, 뭉쳐져, 저기 막 바닥에 어, 널브러져 있으면 그게 막 실타래들이 막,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모양이. 현미경으로 보면. 근데 걔네들이 무-, 어, 약을 써서 치료를 하게 되면 스포라고 포자 형태로 바뀌어서 알갱이처럼, 조그만 알갱이처럼 딱 바뀌고 바뀌어요. 근데 그게 얘네들은 그게 무슨 의미냐면 굉장히 환경이 어려우면 이 어려운 환경을 잘 극복하기 위한 그런 비상시의 형태로, 쉽게 얘기하면 비상시의 형태로 바뀌는 거예요. 조금 더 이제 이해를 쉽게를 하, 쉽게 이해를 하자면 얘네들이 벙커를 파고 들어가서 벙커 안에 들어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외국 그 왜 적들이 공격하면 숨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벙커 안으로 숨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는 연고를 바르고 약을 발라도 치료가 되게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냥 잘 안 죽는, 잘 안 죽는 상태로 바뀌기 때문에, 물론 하나도 안, 뭐 정리가 안 되고 치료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어, 약이 잘 안 듣는 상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굉장히 오래 발라야 돼요. 굉장히 오래 발라야 돼요. 그래서 무좀이 금방 좋아지는 듯 하지만 바로 재발이 아주 빨리 재발되는 이유가 바르는 약을 충분히 바르지 않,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조금만, 조금만 좋아져도 어, 이제 다 낫네 싶어서 이제 약을 그만 바르면 스포어라는 이, 이 포자 형태, 이 벙커 안에 들어가 있던 애들이 쫙 또 나오는 거죠. 그럼 다시 재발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을 굉장히 오래, 생각보다 오래 꾸준히 그냥 한 좋아지더라도 여름철, 여름철 끝날 때까지 계속 바르는 거예요. 근데 이제 대부분 항진균제에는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크게 부작용이 없어요. 근데 잘 확인하셔야 될 게 가끔 항진균제들 중에 스테로이드가 포함된 연고제가 있어요. 그 스테로이드제가 포함된 연고, 연고제를, 어, 둘이 믹스된 애를 오랫동안 바르면 스테로이드 때문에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정확하게 성분을 확인하고 항진균제 성분만 들어가 있는 연고일 경우에는 꾸준히 오래 발라도 되고 꾸준히 꾸준히 오래 발라야만 한다는 거죠. 어, 그렇게 되면 재발을 훨씬 더, 어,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럼 왜 연고제에 왜 항진, 그 항진균제 그 무좀 연고에 왜 스테로이드를 넣, 넣고 난리야? <laughs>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 왜 거기에 스테로이드가 왜 포함되냐면 그 진균제, 아, 항진, 그 진균제래. 그 곰팡이, 이 곰팡이들의 종류에 따라서 어, 어떤 곰팡이들은 염증을 유발하지 않고 각질만 막 떨어뜨리고 가렵게만 만드는, 각질만 막 떨어뜨리는 애들이 있고, 어, 어떤 진균들은 막 빨갛게 염증도 유발하면서 지-, 약간 진물같이 수포도 유발하고 그런 inflammation, 그 습진성 병변을 같이 유발하는 진균들이 있어요. 그래서 습진성 병변들이 같이 유발되는 진균의 경우에는 스테로이드를 초반에 잠깐 써주는 게 훨씬 치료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믹스해서 쓰는 건데, 그러면 그 초반에 염증이 좀 가라앉은 상태, 어, 염증, 초반에 있던 염증이 가라앉으면 그 후에는 그 스테로이드 성분이 필요 없어요. 왜냐면 오래 쓰면 이제 부작용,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스테로이드 때문에. 그래서 스테로이드가 포함된 진균제의 경우에는 초기에 잠깐, 한 일, 이 주 잠깐 쓰고 그 이후에는 그 항진균 성분으로만 되어 있는 연고제로 바꿔야 돼요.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이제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 병문, 병원 방문하셔서 이제 전반적으로 진료받고 코치를 받으시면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그래도 원리는 좀 알고 계셔야 되니까, 믹스되어 있는 연고는 초기에 잠깐 쓰는 용-, 용도, 그 후에는 결국에는 항진균제 성분으로만 되어 있는 연고를 꾸준히 바르는데 한 삼 개월 이상 정말 다 나, 조-, 병변이 다 좋아져도 얘네들이 벙커 안에 들어갈 수 있, 수 있기 때문에 계속 발라주는 거예요. 한 삼 개월까지 막 그 한 여름철 다 지날 때까지. 그렇게 하면 훨씬 더 이제 치료가 잘 되고요. 먹는 약도 이제 도움이 되죠. 먹는 약도 당연히 도움이 되는데, 먹는 약은 이제 발톱에, 손발톱이 두꺼워지는 손발톱 무좀이 있을 때 먹는 약을 쓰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바르는, 그래서 먹고 바르는 약이 가장 좋은데, 이 손발톱에 있는 무좀은 먹는 약이 가장 효과가 좋아요. 먹는 약이 가장 효과가 좋아요. 요즘 이제 그 레이저 치료도 많이 있잖아요. 손발톱 무좀 레이저 이렇게 치료도 있는데, 손발톱 레이저를 하더라, 이 그 먹는 약보다 효과가 확실히 떨어져요. 분명히, 분명히 먹는 약이 제일 좋아요. 근데 왜 레이저는 왜 하냐? 먹는 약 못 먹을 때 간 수치가 너무 높거나, 뭐 나는 임신도 준비해야 되고 뭐 등등. 어, 그리고 나 먹는 약 먹을, 그 먹는 약 먹을 때마다 속이 쓰려서 아, 나 못 먹겠다 등등. 먹는 약을 못 먹을 때 이제 레이저 치료를 하는 거고, 레이저 치료와 먹는 약의 비교를 해보면 먹는 약의 효-, 효과가 훨씬 더 좋아요. 그럼 먹으면서 레이저 치료를 같이 하면 되는, 되지 않을까요? 어, 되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레이저 치료는, 어, 먹는 약을 못 먹는 경우에 한해서 실비보험이 되거든요. 실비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다면. 근데 먹는 약을 쓰면서 레이저 치료를 하는 거는 그거는 어, 어, 실비보험이나 이런 쪽에서 커버를 해주지 않아요. 그리고 먹는 약 먹고 막 레이저 치료 같이 하면서 실비보험을 이제 그 청구하면 거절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레이저 치료를 할 때는 먹는 약을 쓰지 않는 게 원칙이에요. 이거는 이제 의학적인 게 아니라 약간 이제 실비보험을 포함한 어떤 약간 이게 보험사적인 행정적인 절차 때문에, 그다음에 이제 금전적인 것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는 거고, 의학적으로는 당연히 레이저하고 먹고 이것저것 다 하면 훨씬 좋죠, 당연히. 근데 이제 실비보험 쪽, 측, 어, 그쪽 측면에서는 그 레이저 치료를 실비보험을 해주는 이유는, 아, 약을 못 먹는 사람이 손발톱 무좀을 치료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치료할 때 <clears throat> 그냥 레이저 비용이 너무 비싸니까 그거는 우리가 약 못 먹으니까 우리가 그거는 커버해 줄게, 약간 그런 개념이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릴 게 손발톱에 바르는 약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특정 상표를 좀 말씀드려서 좀 그런데 그 주베로기, 아, 주베로, 어, <laughs> 아니, 나 왜 이렇게 말을 해주면, 어, 갑자기 약 이름이 생각이 안 났다. 제가 좀 이따 생각나면 말씀드릴게요. 아, 이런. 그 바르는 약이 라카처, 네일 라카처럼 매니큐처럼 이게 찐득하게 매니큐처럼 바르는 약이 있고, 정말 물처럼 그냥 약간 알코올 성분 같이 확 하면서 물처럼 쫙 스며드는 약이 있거든요. 그래서 물처럼 스며드는 약이 그 훨씬 흡수가 잘 돼요. 그래서 얘가 효과가 훨씬 좋거든요. 그럼 요즘은 이제 바르, 바르는 약이 과거의 약과 약에 비해서 이렇게 스며들, 잘 스며드는 약이 나왔기 때문에 바르는 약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먹는 약, 바르는 약, 그 다음에 먹는 약을 못 먹는 경우는 레이저 치료. 레이저 치료를 하더라도 지금 손발톱 무좀 얘기하는 거예요. 어, 레이저 치료를 하더라도 바르는 약을 같이 바르고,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치료가 전보다는 훨씬, <clears throat> 훨씬 좋게, 어, 음, 결과가 좋죠. 그래서 음, 손발톱 무좀은 제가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래도 이제 손발톱 무좀에는 가장 좋은 거는 먹는 약이에요. 네, 먹는 약 못 먹을 땐 레이저. 그 다음에 바르는 약을 같이 포함, 같이 하는데 바르는 약 중에 네일 라카처럼 돼 있는 약보다는 잘 액상으로 잘 스며들게 만들어져 있는 약이 훨씬 더 효과가 좋다. 그 다음에 무좀약은 바를 때 얘네들이 어, 좀, 어, 벙커에 들어가는 스포어 형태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어, 병변이 겉에서 눈으로 봤을 때 병변이 좋아져도 훨씬 더 오래, 어, 오래, 어, 완, 어, 뭐 한, 한여름철 다 나가, 다 지나도록 한 육 개월, 삼 개월 이상 꾸준히요. 심지어 어떤 분은 육 개월까지 바르시는 분들도 봤는데, 예, 그 정도로 꾸준히 발라야지 결국에는 이제 완치율을 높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스테로이드가 포함되어 있는, 어, 항진균 연고, 연고제는 초반에만 잠깐 쓰는 거고, 꾸준히 쓰시면 스테로이드, 아, 주블리아.
수소 스테, 스테로이드가 포함되어 있는 연고는 초반에만 잠깐 쓰고 장기적으로 사용하면 안 되고 한 일, 이 주 사용 후에는 무좀 그 항진균제 성분으로만 되어 있는 연고제를 어, 바꿔서 꾸준히 사용하면 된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액상으로 흡수가 잘 되는 약품의 이름은 주베룩이 아니라 주블리아, 주블리아였습니다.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무좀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그 맘, 어, 저기 정리를 해드렸고요. 자, 이제 질문 들어갈게요. 어, 이혜리님, 어, 비가 많이 오거나 발 씻고 나서 무좀 안 걸리려면 잘 말려. 당연하죠. 무좀 그 축축, 촉촉하고 축축한 데서 <clears throat> 이 진균들이 잘 자라니까 습, 습기가 있는 곳에서. 그래서 비가 많이 오거나 발 씻고 나서 무좀 안 걸리려면 잘 말려야 하죠. 당연한데 그게 이제 사실 비 오거나 이렇게 무좀이 어디서 제일 잘 걸리냐면 저도, 저도 한번 당했는데 그 사우나 있잖아요. 사우나에서 또는 피트니스, 사우나 이런 데서 다 목욕하고 나오면 앞에 수건 쫙 깔려 있잖아요. <clears throat> 거기에 무좀균 엄청 많아요. 정말 엄청 많아요. 정말 엄청 많아요. 그래서 그 앞에 그 사우나에서 나올 때 그 앞에 발판 있잖아요. 그 발판 또 수건 이렇게 넓게 깔아놓은 거, 카펫 절대 밟지 마시고 그냥 점프. <laughs> 아니 옆으로 뭐 바닥에, 저는 좀 약간 좀 바닥에 이제 내 발 때문에 물기가 묻건 말건 일단 저는 옆으로 나와서 제 발을 닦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제 발에 발 때문에 생긴 물기, 바닥에 있는 물기를 그냥 닦아주거든요. 절대 그 카페트 밟지 마세요. 대박이에요, 대박. 거기, 거기서 무좀 거의 진짜 많이 옮아요. 그렇지 않겠어요? 사람들 다 바-, 발에 무좀 있는 사람들도 많을 텐데 일단 다 거기 밟고 나오는데 거기가 다 축축해. 그럼 엄청 많이 살, 그 무좀균이 엄청 많죠. 그래서 사우나에서 그 카펫이나 수건 깔아져 있는 데는 절대 밟지 마시고 그냥 수건으로 발을 따로 닦고 그냥 점프해서 나오든지 옆으로 비켜서 나오든지 절대 거기 밟지 마세요. 저도 거기서 한번 옮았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연고를 막 발랐는데 생각보다 빨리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 균이 엄청 독했는지 아니면 여러 균이 그냥 막 혼합돼서 감염이 됐는지 잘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특단의 조치를 취한 게 있는데 주블리아라, 주블리아라는 약이 발톱에 바르는 약이잖아요. 손발톱에 바르는 약인데 그건 아까 제가 말씀드릴 때 액상이라 그랬잖아요. 되게 흡수가 잘 돼요. 근데 기존의 손발톱 무좀약은 네일 라카처럼 매니큐처럼 돼 있어갖고 되게 진짜 매니큐처럼 바르는 거거든요. 근데 그 매니큐처럼 바른 그 끈끈한 그, 그 타입의 약을 발바닥에 바를 순 없잖아요. 근데 이 주블리아는 되게 이제 액상으로 돼 있고 되게 흡수가 잘 돼 있고 약간 알코올 성분 같은 식의 확 이렇게 쫙 이렇게 되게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 화장품으로 따지면 완전 스킨 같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그거를 <laughs> 발톱에 바르는 약을 발바닥에 한 며칠 발랐어요. 왜냐면 발톱에 있는 무좀이 죽, 죽을 정도면 발바닥에 있는 거 더 빨리 죽겠지 하고. 근데 거기에는 indication에는 그런 말이 없었는데 그냥 제가 실험 삼아서 또 제 발바닥에 발랐단 말이에요. 발톱 무좀약을.
그랬더니 한 일주, 일주일 만에 싹 좋아지던데. <laughs> 싹 좋아졌어요, 정말. 그래서 워낙, 워낙 그 발, 발톱에 바르는 이 딱딱한 곳에 있는 무좀을 치료하는 약이, 약이면 그 피부에 있는 약은 정말 빨리 좋아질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발랐더니 진짜 빨리 좋아졌거든요. 한 일주일인가 보름 만에 싹 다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는 재발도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 환자분들 중에 이게 근데 문제는 이 주블리아는 보험이 안 돼서 다 일반 비급여예요. 그래서 한 삼, 사만 원 하나? 약값이 좀 비싸요. 근데 이게 보험으로 살 수가 없거든요. 비싸요. 그래서 그 비급여로 살 수, 비급여로 돼 있어서 그래서 다 일반적인 이제 네일 라카로 이렇게 바르는 약들은 급여가 되거든요. 근데 얘는 급여가 안 돼서 비싸요. 한 삼, 사만 원 정도 하는데 그걸 한 두 통을 발랐으니까 <laughs> 한 거의, 거의 한 십만 원어치를 <laughs> 바른 건데 진짜 빨리 좋아졌어요. 그래서, 어, 저희 이제 그 왜 그 저희 환자분들 중에 골프 많이 치시고 막 운동 많이 하면서 발바닥에 막 무좀 생기시고 막 그러신 분들은 좀 경제적으로 좀 괜찮으신 분들은 제가 설명을 하고 이렇게 하면 빨리 좋아지는데요 하면 이제 사장님들은 아, 그럼 <laughs> 또 그거 달라고 해서 이제 <laughs> 그렇게 쓰기도 하는데 <laughs> 그런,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더라고요. 예, 하여간 자, 그렇고 그 다음에 하여간 그 카-, 그 사우나에서 앞에 나와 있는 그 카펫은 절대 밟지 마세요.